일반 가정에 사용하고 있는 정수기 필터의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, 사용이 완료된 필터를 어, 두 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. 어, 하나는 비엠월드 금샘이 설치된 가정에 설치한 정수기 필터이고, 다른 하나는 그 일반적으로 금샘 설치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필터입니다. 우선에 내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에 금샘을 설치한 집의 그 내용입니다. 필터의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. 이 필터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설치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날 교환한 그 필터입니다. 옆에 걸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옆에 이거는 금샘을 설치하지 않는 필터입니다. 이 필터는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날 설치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날 교환한 필터가 되겠습니다. 이 똑같은 카본 필터인데 굉장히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두 개를 같이 놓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상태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비엠월드 금샘을 설치한 그 정수기의 필터는 아주 깨끗하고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. 반면에 금샘을 설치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사용한, 어, 가정의 필터는 아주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똑같은 프리블록 카본 필터입니다. 이와 같이 비엠월드 금샘의 그 효능은 아주 다양한 부분과 아주 놀라운 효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